자, 주택입니다. 들어가시겠습니다. 음, 주차는 여기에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집은 주차 두 대 가능한 이 집입니다. 위에서 바라본 옆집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어, 여기는 그 옆에 나무를 잘 이용을 했습니다. 자연적인. 그래서 데크를 할 수 있는 텃밭! <laughs> 데크를 안 놓고 여기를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은 그냥 어, 텃밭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쪽은 그래서 이렇게 밖이 바라보이는 풍경입니다. 보시게요. 자, 뒤쪽입니다. 뒤쪽에도 큰 공간이 이렇게 데크를 해놨는데요. 이런 안쪽에서 나올 수 있는 구조로 해서 데크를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여기 뒤쪽. 네, 깔끔합니다. 마무리는 전체적으로 도예지의 집처럼 말끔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신 건축주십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바깥에서 바라본 외부 풍경입니다. 이렇게 음, 베란다 있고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 주방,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다용도실에서는 밖에 외벽과 통할 수 있는 그런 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입니다. 아, 층고는 굉장히 넓, 넓어요. 제가 이 미터, 삼 미터, 층고는 삼 미터 이상 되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창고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이런 창고, 불이 어디가 있을까요? 어, 창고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창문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집이 깔끔합니다. 개폐감이 좋습니다. 이쪽은 음, 구조는 똑같습니다. 화장실과 거실, 거실에서 바라본 이 층 거실에서 바라본 앞집에 수동 면사무소가 있는 곳입니다. 저 멀리 면사무소도 보이고요. 입석리 쪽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방에서는 두 방에서 바라보는 그런 구조. 옆집과 똑같이 이게 설계를 하셔서 쌍둥이, 쌍둥이 집을 지어 놓으셨네요. 밖에 녹지가 보이고, 밖에 테라스도, 이런 테라스까지 그런 구조입니다. 예쁜 전등, 포인트를 주는 전등이 있고요. 이런 포인트 전등을 주었고요. 벽은 윗부분은 이런 엘이디 전등으로서 높게 했어요. 전체적으로 벽이나 이런 걸 보면 도회적인 그런 느낌이 물씬 나는 전원주택입니다. 남양주 수동면 입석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아, 옆집과 옆집과 바로 옆집이 쌍둥이처럼 흡사하게 집을 지어준 전원주택인데요. 지금 햇볕이 좋아서 이런 야외 잔디가 깔아져 있는 마당에 나와서 앉아있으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 행복합니다. 음, 햇살 따뜻한 봄날의 전원주택입니다. 감사합니다.